김프로입니다. 예, 이게 더 뉴 쏘렌토입니다. 이게 십팔 년식인데 더 뉴 쏘렌토 제일 마지막 버전이에요. 이 점 이 디젤의 사륜구동으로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주행거리가 저기 보이시나요? 오만 구천오백오 킬로미터. 예, 오만 구천오백오 킬로미터고 실내는 지금 브라운 시트 계열로 돼 있고요. 커튼 에어백하고 시트 측면 에어백은 터졌기 때문에 저 부분은 저희가 수리가 들어갈 겁니다. 다행히도 이제 그 핸들 에어백이라든지 조수석 에어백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전개가 되지 않은 상태고, 노블레스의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 표시가 있죠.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측후방 감지 센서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실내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도 거의 새 것처럼 어, 주름진 데 없이 어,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 앞쪽으로 사고가 좀 났어요. 예, 범퍼 레일이 이제 앞쪽으로 함몰이 됐습니다. 인사이드 패널도 살짝 이제 밀려 들어가는 흔적이 보이시죠? 그리고 하체 부속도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이건 엔진하고 미션은 상태가 좀 어떨 것 같아요?
엔진 미션은 이상 없는 거 확인했어요.
근데 미미는 깨졌잖아요.
미션 미미.
아, 미션을 잡아주는, 진동을 잡아주는 미미 고무가 있잖아요.
알루미, 알루미늄 다이인데 거기에 부러졌어.
알루미늄 다이. 아, 그거 부러졌어.
네.
그래서 그거는 교체 들어갈 거고, 조수석 하체 다 싹 갈고, 원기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이상 없나?
네.
스티어링?
육안상으로는 이상 없는데 수리 끝나면 이제 테스트해서 이상 있으면 갈아야죠.
아, 테스트해서. 오케이. 요거는 이제 수리 예상 시간은 얼마 정도?
에어백까지 해야 되니까 삼 주 정도. 빠르면 이 주?
네, 급하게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천천히 해주셔야지만 미스가 없잖아요. 예, 그렇게 한번 천천히 진행을 해주시고 최대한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예, 수리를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 엔진하고 미션하고는 이상 없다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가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할 거고, 수리를 하는 과정을 제 이 탄에서 공개를 할 거고요. 얼마나 꼼꼼하게 차량을 저희가 수리하는지도 제가 이 탄에서 보시면 알 겁니다. 예, 그렇게 한번 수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의 시세는 이천칠백만 원, 이천팔백만 원 요 정도에서 시세 형성이 되고 있고, 근데 이 차도 지금 전손 처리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수리 끝나고 난 다음에 얼마 정도나 감가해서 팔 생각이야. 이천백만 원 내지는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의 어바웃 산정을 지금 했습니다. 어바웃 산정을 한 이유는 뭐냐면 수리하다 보면 부속품들이 진짜 교체를 필요로 한 부분들을 단가를 줄이기 위해서 교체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교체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무조건 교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의 교체를 시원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교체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뭐 이천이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거고, 생각보다 멀쩡한 부속들이 많았기 때문에 교체 부속이 조금 줄어들었다. 그렇다고 하면 비용이 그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한 이천백만 원까지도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선이다. 어쨌든 육칠백만 원이 싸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이 차를 원하셨던 분들, 어, 아시다시피 저는 차를 완벽하게 만들고 그런 차를 시세보다 진짜 최소 오백만 원, 많게는 천만 원까지도 싸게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게 소문에 소문에 꼬리를 물고 지금 뭐 이렇게 수리하기도 전에 막 계약금 들어오는 경우도 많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나가죠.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왜?